일상소화 감성폭발 레트로시계, 지금 가장 인기 있는 남성시계 비교 리뷰. 얘들아, 진짜 대박 시계 하나 알려줄게. 평소에 가볍고 심플한 시계 찾는 사람이라면 엠큐 이십사 완전 강추야. 카시오 정품이라 신뢰도 확실하고 삼십 미터 생활 방수에 석영 무브먼트까지 시간 진짜 정확하고 방수도 걱정 없어서 데일리로 딱이야. 디자인은 클래식해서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이고 남녀 공용이라 커플템으로도 좋더라. 사용자들 후기에 보면 심플해서 오래 차기 좋다는 얘기 진짜 많아. 가격 대비 기능도 알차고 스타일 살리기에도 최고야. 일상 속에서 부담 없이 시계 하나 차고 싶다면 엠큐 이십사만 한 게 없어. 야, 너 아직도 배터리 자주 갈아야 되는 시계 써? 카시오 에이 천오백 더블유에이치는 무려 십 년 배터리라서 교체 걱정 끝이야. 디지털 엘이디라 밤에도 화면 잘 보이고 알람부터 스톱워치, 듀얼 타임까지 기능도 알차. 백 미터 방수니까 수영장이나 여행에서도 완전 유용하더라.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이 심플해서 정장에도 스포츠룩에도 다 어울려. 사용자 후기엔 가볍고 고급스럽고 버튼 조작 쉬워서 만족도 높다는 말이 진짜 많아. 실용성과 스타일 동시에 잡고 싶으면 에이 천오백 더블유에이치 진짜 추천이야. 와, 요즘 레트로 감성시계 찾는 사람 많잖아? 디비씨 삼십이 디 일이 에이는 딱 그 니즈 저격한 계산기 시계야. 스테인리스 밴드에 엘이디 디지털 패널까지 완전 컴퓨터 스타일이지. 게다가 날짜, 요일, 이십사 시간 기능도 다 들어있고 오십 미터 방수까지 지원돼. 일상에서 숫자 계산 필요할 때도 바로 입력 가능해서 진짜 실용적이더라. 디자인은 확실히 포인트 되고 레트로룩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인기 많아. 리뷰 보면 완전 개성 있고 실용성도 갖춘 시계라고들 하더라. 특별한 시계 찾는다면 이건 꼭 리스트에 넣어둬야 해.